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비밀 정착소예요. 오늘은 <gasps> 이게 뭐야? 블루베리. 블루베리가 왜 흑백이지? 뭐야, 블루베리 이상해. 여러분, 블루베리가 이상해요. 블루베리가 <laughs> 색깔이 없어요. 연결 코드 끊긴 거 아니야? 연결이 안 된 거 아니야? 아, 진짜 피자 뭐야. 나 나갔다 와야겠다. 한번 나갔다 와야겠어. 색깔이 없어. 한번 나갔다 와야 되겠어. 포켓몬 스테이지 타워가 있어? 나중에 해볼까? 비밀 정착소 끝내고? 제발. 색을 되찾았다고 해줘, 제발. 오케이. 색 되찾았죠? 오예! 내 몸만 색을 되찾았으면 돼. 따르다. 블루베리 여기 못 올라갔다, 잘. 와우! 완전. 오, 뭐야. 여기까지 올 수가 있어? 블루베리 여기 잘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블루베리. 오케이. 저기 뭐가 있어요. 저기 창문 옆에 뭐가 있는데 저기까지 점프할 수 있나? 아, 우와, 저거 반짝여. 저거 먹을 수 있어. 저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설탕은 못할 것 같아. 블루베리나 캐비어로 해야 돼, 이거. 파인애플 뭐야? 온천 만주잖아. 오, 고마워요, 온천 만주. 먼저 가. 와, 저기 올라가기가 가능해? 오오오. 빠지지만 않아라. 어, 저기 빠지는데? 여기 안에 또 뭐가 있지 않을까? 아, 봐봐, 저거 먹을 수가 있어. 뭘까, 저게? 포도일까? 포도. 저거 먹은 사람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앞으로 점프하면서 화면을 꺾어. 와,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저거 먹을 수 있어. 그럼 여기 하나가 남은 거네. 아, 뭐야. 하이. 못 가. 얘 못 가. 제자리 점프해서 가야 돼. 근데 저기서 저기까지 블루베리도 점프할 수 있지 않을까? 크리스마스에 먹을 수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건 12월부터 나올까? 지금 7월인데 5달 남았네. 제자리 점프 해볼까? 아, 이거 못해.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각설탕으로 가야 돼. 각설탕 따로따로 슈가 큐브. 각설탕 슈가 큐브. 어? 각설탕 여기 끼는데 아니다. 각설탕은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여기가. 오, 각설탕 좀 잘 올라갔는데? 블루베리보다 낫다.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거야, 각설탕. 근데 저거 토마토 저기 올라간다. 저게 뭘까? 조금, 아, 저기 박았어. 아, 아깝다. 어? 아, 책장 올라가서 해야 되지 않을까? 티티잖아. 양파. 양파. 오, 기차 막았어. 뭐야, 쟤. 마메스캔가? 마카로니인 것 같은데? 화이타오! 우와! 올라오긴 했어. 조금. 안 돼, 나 꼈다. 꼈다. 일어나. 어. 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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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캐비어다.
끼면 안 돼. 각설탕 조심히 가야 돼. 각설탕 좀 여기 잘 올라가는데. 뭐야. 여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얘는 여기 자꾸 끼는구나. 다리가 안 나왔어. 오, 다행이다. 저기 위로 올라간 다음. 근데 거기까지 올라가기가 헬인데. 거기까지 올라가서 저 포도는 뭘까, 과연? 포도일까? 아, 한 걸음 더 가면 안 돼, 여기서. 그냥 거기서 앞으로 가야 돼. 오케이. 스톱. 옆으로 가가가가고고고. 뭐야, 안 되는데? 뭐야. 아, 떨어졌어. 뭐야, 캡이 어떻게 올라갔어? 점프. 허라라라라라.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녹화는 잘 되고 있구만. 같은 캐비어 친구가 올라가고 있네. 나 저거 어떻게 할까? 아, 이 한 걸음 더 가면 안 돼. 아, 나 저기까지 한 번도 못 올라가서 각설탕으로. 아, 그럼 나 그거 먹으러 갈 또. 다리 꼈다. 다행이다. 하이. 하라라라라라. 캐비어 올라간다. 오호호호호호호. 각설탕 잘 올라가요. 오, 오, 오. 다행히 아직 안 떨어졌어. 각설탕 좀 조심해야 돼. 점프력이 좀 높기 때문에. 끝으로 가. 오, 안 돼. 나 꼈어. 빼. 뒤로 빠져. 안 돼. 아, 나 저 얼마나 힘들게 올라왔는데. 블루베리로 가봐야겠다. 블루베리 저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뭐야! 야! 뭐야. 누가 나 쳤어. 여기 올라가서 먹는 게 맞는 것 같은. 오! 여기 위로 올라가서 먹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하라라라라라. 아, 뭐야. 나 여기 숨어있어. 숨어있다 보면 애들이 떨어지잖아. 그때 올라가는 거야. 따드 따드 따드. 여기 각설탕 잘 올라가요. 안 돼. 아, 그냥 떨어져. 아, 다행이다. 뭐야, 안전한 첫 번째 계란. 아, 진짜 왜 자꾸 여기 껴?
올라가, 올라가. 딸기 또 떨어졌다. 아, 진짜. 아이고, 답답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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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화라라라라라. 각설탕은 빠지진 않아요. 변신해서 가네. 아, 각설탕. 이걸 못 올라가네. 어? 점프. 점프. 아, 크로아상 먼저 가. 아, 크로아상, 계란초밥 먼저 가. 아, 먼저 가. 안 돼! 아, 진짜. 쟤네들이 자꾸 날 쳐서. 와, 잠깐만, 샐러드 나 치지 마, 제발. 아, 진짜 얘네 또 떨어졌네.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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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오케이. 계란초밥. 초밥. 어디가? 오호, 올라갔다. 저기서 뭘 먹을 수 있어. 이 친구 호박 먹는 거 봐. 저거 여기서 대각선으로 점프하는 게 아닐까? 요거 캐비어로 와야 되는데? 저거 빛나는 저거! 아, 갔는데. 캐비어, 근데 캐비어 저거 못 먹는데? 캐비어 저기 못 가. 캐비어를 도전? 캐비어를 도전해보도록 하자. 캐비어는 막대사탕 옆에 있어. 점프 캐비어. 캐비어 역시 좋아. 캐비어는 점프력도 높아서 좋다고. 점프! 여기. 오, 얘 올라갈 수 있네. 허이야. 어, 그럼 갈 수 있을 것 같아. 제발 누가 나 치지만 마. 제발, 제발, 제발. 저거 먹을 수 있을까? 어, 여기로 올라왔는데? 근데 여기선 저거 못 먹는데? 아, 뭐야. 아, 진짜 다시 해야 돼. 아깝다. 갈 수 있었는데. 먹을 수 있었는데 아까워요. 어, 계란 형사잖아. 먹었나봐. 좋겠네. 하라라. 아.
점프! 올라갈 수 있어. 캐비언 저기도 잘 올라가. 화이야오! 아, 저기서 이거 여기서 해야 하지 않을까? 여기, 여기. 화! 아, 저거 막 치기만 한데 저거 어떻게 먹어? 하라우! 캐비어 따르따르따르따. 책장으로 올라가서 먹는 걸까? 이거 3번 더 실패하면 저거 책장으로 올라가서 먹어봐야겠다. 오잉? 오잉? 아, 옆으로 못 가. 갈 수 있는데. 아, 나 꼈어. 다행이다. 샐러드 가자. 화이야! 오, 캐비어 여기로 올라갈 수 있네요. 뭐지? 왜 빠졌지? 우와. 하라라. 하야. 아, 안 돼. 캐비어 왜 여기 못 올라가? 아깐 잘 올라갔는데. 오호. 아하하하하하하. 화이야. 좀 가까운 곳. 여기로 갈 수 있네. 오. 화이야. 저거 여기서 먹는 게 아닐까? 아, 저거 그냥 책장으로 가봐야겠다. 이거 한번. 여기에서 점프 가능할 것 같은데. 저거 책장으로 올라가서 먹는 거인 거면 진짜 헬이야. 지옥이야, 지옥. 그냥 하늘의 천사 보고 오는 거지. 하라라라라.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다운.
How many pieces you said left?
하라라라라라라라.
Three?
I don't know, cuz it looks like two.
Okay, yeah, it says like two or three, right?
So I was thinking like
캡이 안 보이는데? 오, 다행이다.
we'll pan fry it
여기서 저기까지 저거 박아서 가는 게 아닐까?
and then at the end just throw it in the boiler get some char.
헥? 여기 같지 않다. 여기서 저기 있거든요? 뭐가?
The boiler or torch?
다시 냉장고로 올라가 봐야겠어.
Torch?
오, 송이버섯이다. 점프!
Don't remember, right? The pan is probably cold, right?
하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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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h my god, thank goodness for that
하라라라라라라.
I would've been dead today.
녹화는 벌써 16분인데? 따라따라따, 따, 또 있다! 이거는 여기로 가야 돼. 응?
Where is it?
다른 캐비어들은 제가 올라가는 걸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I don't take it. Some candy.
호로로를, 응?
But then I was like,
호로로, 점프! 스톱, 올라, 오케이. 다음에 여기서 가면 돼요. 쉽게 갈 수 있다니까. 점프! 여기서 이렇게 꺾어서 가는 게 아닐까? 아, 또 여기로 올라왔어. 여기서 직장으로 점프하는 거야. 또, 호이! 스톱, 브레이크, 오케이. 뭐야, 이 오렌지, 똥 오렌지는 못 와. 얼마나 날씬해지만. 제 방울, 체리토마토 먹으려는 건가 보다. 체리토마토. 체리토마토로 캐비어를 먹을 수 있으니까 저 친구 잘 먹었네.
Next week is we go to the
오, 오,
Yeah, now is no
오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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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No story.
또르또르 또띠따 띠또 또리따리따 띠또아. 그룹 리워드 받을 수 있나? 버튼을 눌러. 이거 같이 누르고.
I didn't even
제발. 아,
<laughs>
화이트. 오케이. 도리도리도디도디다 도리도리도디다 도리도리도디도디 됐다! 아, 아이 참, 고추로 가봐야 되나? 오! 와우! 와이! 여기서 그래서 이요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딱 끝에서 1cm를 앞두면 되는 거야. 여기서 꺾는 게 안 되는데? 여기. 저기 뭐가 있다니까.
Huh? Oh. Yeah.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리치! 리치를 먹었어요. 리치가 어디 있지? 리치 어디 있어? 오! 따따 리치. 그는 거의 익었습니다. 우와, 리치를 먹었어. 포도가 아니라 리치였네. 결국 먹었습니다. 저는 여기서마다 셀카 한 장을 찍는데 따라 여기서 다시 저기로 갈 수 있나? 갈 수 없다. 각설탕 다시 들어가 봐야지. 못 들어가네. 얼음으로 가자. 호이따. 호이. 우와. 얘 오늘 리치 하나 먹었어요. 호로로로로로로. 얘 리치 먹을 만 거라도 축하 축하. 홍합 인형 꺼. 호로로로로로로. 얘 뭐야? 오이야. 오늘 리치를 먹다니 완전 대박이야. 캐비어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것 같던데. 한번 올라가죠. 근데 저는 이미 쿠키를 먹었어요. 오늘은 바로바로 리치를 먹었습니다. 황혼숲 리치왕? <laughs> 아재.
일단 이제 여기 있는 건 진짜 다 먹었어요. 진짜 리치 먹었으니까. 저기 화장실에 있는 것까지 다 먹었고 여기야. 근데 아직 내가 아직 파이 남았구나. 까먹었었네. 근데 이 초콜릿 쿠키집 왼쪽에 있는 건 뭐예요? 치즈인가? 이게 치즈 아니야? 치즈는 어디서 먹었는지 댓글로 더 그거 해주세요. 저는 특히 백예나님한테 백현형 아름 누나한테 댓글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먹어? 이거 어떻게 먹었어? 아이 참, 용과 누구 밟고 올라가야 돼. 저기 호박이다. 호박이 어딨지? 호박 님. 님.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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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채팅을 받아줘. 나의 채팅을 받아줘. 응? 아, 호박아. 어예. 나도. 하나, 둘, 점프. 뭐야? 왜 다시다밖에 없어? 아보카도다. 아보카도가 해줄 거야. 마메스케까지. 제발 올려줘. 안 돼. 제발 일로 오지 마. 하. 그럼 난 일로 가지. 하이. 안 돼. 꼈다. 캐비어가. 오늘 그래도 리치 먹어먹만으로 만족해. 근데 아직 파이가 남았어요. 5분 언제 열려? 몇 시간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닐까? 못 들어가. 어?
우와. 우와. 다시 간다. 용과다. 용과를 놓칠 순 없어. 용과가 저기 올라간대. 저기 올라가는데 용과가 안 돼. 나도 여기서 다른 캐비어랑 기다려야겠다. 딴, 뭐야, 나보다 이 캐비어가 더 큰데? 타자. 캐비어 타자. 오예, 간다. 와우. 캐비어가 왔다. 몽비어가 왔다. 딸비어가 왔다. 딸비어. 화이타 브레이크. 하나, 둘, 화이타 브레이크. 어? 올라왔다. 여기가 문제야. 캐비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캐비어로 이거 잘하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귀여운 아름이 누나 어떻게 갔어? 아, 제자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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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브레이크. 아, 점프 브레이크. 아, 하나, 둘, 점프. 아이, 참. 뚜벅뚜벅 걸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밑에 뭐가 있는 거, 안에 뭐가 있어. 좀 봐봐. 우와! 뭐야, 얘네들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이, 진짜. 누가 내 발판만 대주면 딱 올라가는 건데 애들 다 가벼운 걸로 오고 있어. 봐봐. 초콜릿! 아이따! 거기 뭐 없어.
와! 올랐다. 저 어떻게 올라가? 올라간 것 같은데 안 올라갔어. 냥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서 뭐야, 뭐야, 뭐야. 와우. 여기서 아이 참, 재연결. 아, 맞다. 재연결하면 재연결이 안 돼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